어떻게 한국에서 이런 일을 겪었어?
독일의 한 조용한 가정집에서 한국에서의 체류를 마치고 돌아온 한 여성이 집에 들어서자 가족들이 모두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녀가 겪은 일을 가족들에게 전하자 한 가족 구성원은 다들 놀라며 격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과연 이 여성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에서 대학교를 다니는 20대 초반의 학생 리아입니다. 저는 독일에서 태어나 대학교도 독일에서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유연한 독일의 교육 시스템 덕분에 풍부한 경험을 쌓고 호기심이 있는 분야는 적극적으로 배워왔습니다. 그리고 실용적인 교육을 받으며 저의 진로에 맞는 다양한 교과 과정을 탐색할 기회를 가졌습니다. 중학교를 마친 후에는 독일의 독특한 이중 교육 시스템을 통해 직업 훈련과 학업을 병행했고 한 기업에서 실무 경험을 쌓으며 전문 기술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독일에서 배운 교육은 딱딱한 이론과 실무 외에도 국제적 관점에서도 많이 배웠습니다. 학교 프로그램을 통해 한 학기 동안 다른 유럽 국가에서 공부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해당 경험으로 저에게 문화적 통찰을 제공하고 전 세계 친구들과의 네트워크를 만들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유럽 외에 좀 더 다양한 경험을 알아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학업을 열심히 하고 방학 기간에 시간을 만들어서 매년 해외로 나가 다양한 경험을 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겨울방학을 맞아 아시아 여행을 결심하고 목적지를 찾아보았죠. 마침내 싱가포르가 궁금해져 이번 겨울에는 싱가포르에서 한 달 동안 생활하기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여행을 한 달간 하려면 상당한 비용이 들었기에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다행히 제가 사는 집 바로 앞 대형마트에서 일할 사람을 구하고 있었어요. 가까운 곳에서 할 수 있는 간편한 일이라 매우 적합하다고 생각했죠. 고민할 것도 없이 다음 날 바로 마트에 가서 면접을 보았습니다. 제가 처음 맡은 일은 상품을 진열하는 것이었는데 저는 과자 코너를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상품을 깔끔하게 진열하는 것이 헷갈리기도 하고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점점 요령을 터득하며 속도가 붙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과자 진열대를 유심히 관찰하면서 흥미로운 점을 발견했습니다. 대부분의 과자들은 진열된 후 며칠에서 일주일까지 그 자리에 있곤 했습니다. 그러나 특정한 한 종류의 과자는 진열되자마자 금방 동나곤 했어요. 이 과자는 매일 채워도 항상 부족할 정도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너무 궁금해져서 그 과자가 무엇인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 과자의 이름은 빼빼로였어요.
어느 나라에서 유래한 과자인지 알아보니 한국에서 만들어진 과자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처음엔 싱가포르 과자일 거라 생각했었는데 한국 과자라는 사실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제가 일하는 매장에서 이렇게 인기 있는 한국 과자는 빼빼로가 처음이었어요. 매일 빼빼로만 계속 채우면서 저도 모르게 그 매력이 무엇인지 궁금해졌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 과자를 구매하는지 알고 싶었죠. 결국 호기심을 이기지 못하고 점심시간을 이용해 하나 구매하여 빼빼로를 먹어보았습니다. 빼빼로 봉지를 열자마자 모양이 되게 신기하였습니다. 길쭉하게 생긴 과자인데 부스러기도 없고 먹기 편하게 손잡이 같은 부분도 있었어요. 기대감을 안고 조심스럽게 한 조각을 입에 넣었을 때 달콤하면서 아삭아삭한 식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길쭉한 빼빼로를 조금씩 이빨로 쪼개어 먹는 재미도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왜냐하면 꽤 길게 때문에 한 번에 입안에 다 못 넣었기 때문이죠. 먹는 재미도 있어서 한 번 먹기 시작하면 계속 손이 가는 중독성을 가진 과자였습니다. 엄마의 이렇게 맛있고 재미있는 한국 과자가 있다는 걸 전혀 몰랐었어요. 결국 빼빼로의 매력에 완전히 빠져들었습니다. 직접 먹어보니 그 인기의 비결을 확실히 이해할 수 있었죠. 알았다면 처음부터 10봉지는 사둘 걸 그랬습니다. 소심하게 한 봉지만 산 게 후회되더라고요. 다음 날 마트에 도착해서 과자 창고로 향하다가 예상치 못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스낵 코너에서 일하는 한 동양인 아르바이트생이 있었는데 그가 믿기 어려운 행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아르바이트생이 시식용 과자를 아무렇지 않게 자기 입속으로 넣고 있는 걸 발견한 거예요. 손님들이 먹어야 할 음식을 몰래 먹는 건 정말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었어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그게 전부가 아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 아르바이트생은 뻔뻔하게도 시리얼 봉지에 동봉된 증정품까지 몰래 챙기고 있었어요. 하나씩 꺼내 자신의 가방에 숨기는 모습을 보고 정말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 상황을 지켜보며 말문이 막혔지만 저는 그에게 뭐라고 할 입장이 아니었습니다. 결국 한숨을 쉬고는 고개를 저으며 제 할 일을 계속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과자를 옮기며 진열대를 채우기 시작했죠. 그때 정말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그 동양인 아르바이트생이 지나가며 저를 밀치고 갔어요. 그 결과 저는 땅바닥에 넘어지고 말았고 화가 나서 그를 쳐다보았습니다. 그는 사과는커녕 저를 노려보며 제가 걸려 넘어질 뻔했다며 말도 안 되는 변명을 늘어놓았습니다. 그 억지스러운 행동에 당황해서 할 말을 잃고 눈만 크게 뜨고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었죠.
그 아르바이트생을 보며 도대체 어느 나라 사람인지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혹시나 한국이나 싱가포르 출신이 아닐까 하는 걱정이 들기도 했어요. 이전까지는 한국과 싱가포르에 대해 긍정적인 인상을 가지고 있었는데 혹시나 동양인 아르바이트생의 행동으로 인해 해당 나라의 이미지가 안 좋아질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그 동양인 아르바이트생에 대한 정보를 자연스럽게 알게 되었습니다. 출근해 매장을 둘러보는 중에 어제 그 동양인 아르바이트생이 다시 눈에 띄었어요. 무슨 짓을 할지 궁금해서 지켜보니 이번에는 더욱 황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근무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휴대폰으로 유튜브를 보며 크게 웃고 있더군요. 손님 응대는 안중에도 없고 매장 정리도 전혀 하지 않는 모습이었어요. 도대체 어떻게 마트에서 이런 사람을 채용했는지 이해할 수 없는 광경이었습니다. 그 정도로 떨어진 거리에서도 유튜브 소리가 제 귀에 들릴 정도였어요. 그제야 저는 그가 무엇을 보고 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중국어가 들리더군요. 저는 원래 중국에 대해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었기에 이 사실이 확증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곧 매니저님이 그 장면을 목격하셨고 일을 하지 않고 노는 모습에 매우 화를 내셨습니다. 결국 그 중국인 아르바이트생은 그 자리에서 해고되었습니다. 그가 짐을 싸서 나가는 모습을 보니 솔직히 조금은 속 시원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행할 나라가 그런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로 가득 찬 중국이 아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사건 이후 다음 날 출근하자마자 새로운 업무가 주어졌습니다. 바로 시식 코너를 담당하게 되었어요. 사실 요리를 잘 못하는 편이라 이 일이 다소 부담스러웠습니다. 요리를 해야 하는 시식 업무를 맡게 되면 아마도 아무도 제가 만든 음식을 사지 않을 것 같았죠. 하지만 전날 그 중국인 아르바이트생처럼 시식용 음식을 몰래 먹는 것처럼 무책임한 행동은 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결심을 굳히고 시식대 앞에 섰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할 제품은 비비고라는 한국 브랜드의 만두였습니다. 이 브랜드는 처음 들어보는 것이라 조금 긴장되었습니다. 실제로 만두를 만들어 본 경험도 없었어요. 어떻게 조리해야 할지 처음에는 감이 오지 않았습니다. 낯선 음식을 시식 코너에서 선보여야 한다는 생각에 자신감이 조금 떨어졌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포장지에 적힌 조리 지침을 자세히 읽어보며 그대로 따라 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분명 맛있게 만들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들었습니다. 평소 요리와는 거리가 멀었지만 매뉴얼이 있으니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만두를 굽기 시작하면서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만두가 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조급해졌죠.
혹시 만두를 망치는 것은 아닌지 걱정하며 만두를 뒤집어 보았습니다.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만두 겉면은 새까맣게 타버렸고 이 상태로 시식대에 내놓자 손님들의 반응은 좋지 않았습니다. 눈살을 찌푸리거나 의아해하는 표정을 지으며 지나가더군요. 저는 그래도 만두를 구워 팔아보려고 노력했지만 아무도 제 만두를 사가지 않았습니다. 결국 매니저님이 나서셔서 만두 매출이 너무 저조하다며 이러한 상황에서는 시식을 하지 않는 것이 낫다고 지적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고 얼굴이 뜨거워져서 고개를 들 수조차 없었습니다. 매니저님에게 꾸중을 듣고 나서 저는 멍하니 만두만 바라보며 아무 생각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 상황에서 더 이상 만두를 어떻게 구워야 할지 전혀 감이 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때 옆자리에서 치즈 시식을 담당하고 있던 한 동양인 아르바이트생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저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 물으며 걱정하는 모습에 저도 모르게 감정이 복받쳤어요. 그 아르바이트생은 자신을 한국에서 온 연수라고 소개했습니다. 연수는 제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며 위로의 말을 건네줬어요. 처음 시식 코너를 맡을 때 어려움을 겪는 건 누구나 마찬가지라며 곧 잘할 수 있을 거라고 격려했습니다. 그리고 만두를 잘 구울 수 있는 비법을 알려주겠다고 했습니다. 연수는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살짝 두르고 약한 불에서 여러 번 뒤집어가며 노릇노릇하게 구우라고 조언했습니다. 겉은 바삭하게, 속은 촉촉하게 익혀야 제 맛이 난다고 설명했죠. 그 말을 듣고 나니 조리 방법이 생각보다 간단해 보였습니다. 연수의 팁을 받아들여 자신감을 갖고 다시 만두를 구워보았습니다. 천천히 골고루 뒤집으며 만두를 굽자 이번에는 만두의 모양새부터 확연히 달라 보였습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워 보이는 맛있는 색깔의 만두가 완성되었어요. 이번엔 분명 성공할 것 같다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곧바로 손님들의 반응도 달라졌죠. 호기심을 가득 담은 시선으로 만두를 맛보시고는 고개를 끄덕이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누군가는 맛있다는 듯이 엄지를 치켜 세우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지면서 만두 매출은 급격히 올라갔습니다. 시식 기간이 끝날 때쯤 제가 만든 만두 덕분에 판매 목표를 2배로 초과 달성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 결과 저는 작은 인센티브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매니저님이 제게 어떻게 갑자기 만두를 잘 구울 수 있게 되었냐고 물으시며 비법을 알려달라고 하셨죠. 그날 매니저님에게 칭찬을 받고 나서 연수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어 점심을 사기로 했습니다.
연수가 그 제안을 기쁘게 받아들이며 환하게 웃는 모습을 보니 제 마음도 훨씬 밝아졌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함께 햄버거 가게로 향했습니다. 연수는 치즈버거를 선택했고 저는 감자튀김이 포함된 세트 메뉴를 주문했습니다. 연수와 마주 앉아 햄버거를 크게 한 입 물었습니다. 점심을 먹는 동안 연수는 여러 유용한 노하우를 공유해 주었습니다. 상품을 어떻게 하면 더 돋보이게 진열할 수 있는지, 유통기한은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등의 실용적인 조언이었죠. 연수의 조언대로 실행해보니 마트에서 일을 할 때 업무 효율이 점점 향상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제가 실수로 상품을 잘못 진열하면 연수가 은밀히 와서 바로잡아주곤 했습니다. 이로 인해 제 실수가 줄어들고 매니저님에게 혼나는 일도 줄어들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저희는 단순히 직장 동료를 넘어서 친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점심시간은 물론 근무 후에도 서로 연락하며 안부를 주고받곤 했습니다. 연수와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하고 즐거웠어요. 그런데 어느 날 연수에게 문자를 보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물었더니 연수가 한국 드라마인 오징어 게임을 보고 있다고 해서 저에게도 꼭 봐야 한다고 추천해 주었습니다. 그날 저녁 호기심이 생겨 오징어 게임을 시청하기로 했습니다. 한국 드라마는 처음이라 반신반의하며 재생 버튼을 눌렀어요. 하지만 드라마가 시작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제 걱정이 불필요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첫 장면부터 강렬하고 독특한 연출, 배우들의 몰입도 높은 연기에 푹 빠져들었죠. 한국적인 정서는 조금 낯설었지만 캐릭터들의 심리가 이해가 가면서 감정이입이 잘 되었습니다. 이 시간 동안 드라마를 보는 내내 긴장감으로 심장이 뛰었습니다. 드라마가 끝난 후에도 그 여운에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오징어 게임을 본 후로 한국 문화에 대해 새롭게 관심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 경험을 계기로 한국이 싱가포르보다 더 트렌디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연수의 추천으로 한국 문화에 점점 빠져들면서 이번 겨울방학에 싱가포르 대신 한국으로 여행을 가볼까 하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연수는 계속해서 다양한 한국 콘텐츠, K-팝과 K- 드라마를 소개해 주었고 저는 어느새 한국 문화의 매력에 흠뻑 빠져 있었습니다. 출근길에도 눈에 띄는 한국 상품들이 평소보다 더 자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까르보 불닭볶음면은 빼빼로처럼 매우 잘 팔리는 제품이었습니다. 진열대에 채워놓자마자 금방 동이 나는 정도였죠.
그런 모습을 보며 저도 까르보 불닭볶음면의 맛이 너무 궁금했는데 한정 수량만 들어와서 직원이 구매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점심시간에 연수에게 그 이야기를 했고 얼마나 맛있길래 항상 품절인지 무척 궁금하다고 했습니다. 저를 안타깝게 바라보던 연수는 만약 한국에 같이 여행 가게 된다면 직접 끓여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나서 저는 싱가포르가 아닌 한국으로 여행 가야겠다는 결심이 섰습니다. 그 자리에서 연수에게 이번 겨울방학에 한국으로 함께 갈 수 있냐고 물어보았어요. 연수는 망설임 없이 좋다고 대답해 주었고 더 나아가 자신의 집에서 머물면 숙박비도 아낄 수 있다며 제안까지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겨울방학이 되자마자 우리는 바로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연수의 집까지는 거리가 있어 지하철을 타고 가야 했습니다. 독일의 지하철이 많이 낡고 지저분하다 보니 한국의 지하철이 어떨지 걱정이 되었어요. 독일에서는 종종 지하철역에서 쥐나 바퀴벌레를 볼 정도였으니까요. 하지만 연수가 자신있게 한국 지하철을 추천하니 저는 마음의 준비를 하고 역으로 향했습니다. 지하철역에 도착하자마자 그 깔끔함에 바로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스크린도어가 있어서 열차가 오기 전에는 지하철이 다니는 선로 공간과 승강장이 완전히 분리되어 있어 이용하는 사람들의 안전을 지켜주는 것이 대단해 보였습니다. 독일에서도 스크린도어가 없어 항상 위험하고 사건 사고가 많이 일어난다는 이야기가 많았는데 이를 막기 위해 한국에서는 지하철역마다 다 설치한 것이 대단해 보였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하철역 안의 시설들이 모두 최신식이어서 정말 놀랐습니다. 태어나서 이렇게 깨끗하고 잘 관리된 지하철역은 처음이었고 한국에 온 것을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죠. 열차에 올라타 주변을 둘러보니 양쪽 끝에 있는 의자 몇 개가 분홍색으로 표시되어 있었는데 이상하게도 사람들은 그 자리에 앉지 않고 비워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왜 그 자리들이 비어 있는지 연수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녀의 대답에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자리들은 임산부 배려석이었던 거예요. 한국인들의 임산부를 배려하는 높은 시민의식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잠시 후 우리도 자리에 앉을 수 있었는데 앉자마자 엉덩이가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연수가 제 당황한 모습을 보며 웃으면서 설명해 주었습니다. 한국에서는 겨울에 지하철 의자가 따뜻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세심한 배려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1,000원 정도의 저렴한 요금으로 이런 서비스를 누릴 수 있다니 한국 지하철에 더 오래 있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시간이 금방 흘러 곧 연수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연수가 사는 아파트의 크기나 구조는 감이 잘 오지 않았습니다.
연수가 문을 열자 넓은 거실과 깔끔하게 분리된 방들이 독일 아파트와는 차원이 달라 보였습니다. 너무 놀란 나머지 농담 삼아 숨바꼭질을 하면 절대 찾을 수 없겠다고 하자 연수는 웃으며 숨어 있으라고 받아치더군요. 오징어 게임 드라마를 보고 한국에 대한 관심이 생긴 뒤 LG와 삼성이 한국 기업임을 알게 되었는데 연수의 집에도 삼성과 LG 제품이 가득했습니다. 이 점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저는 연수네 집 구경에 정신을 팔고 있는데 연수가 주방에서 무언가를 만들고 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궁금해져서 주방으로 가보니 까르보 불닭볶음면을 끓이고 있었어요. 연수는 그녀가 예전에 한 약속대로 정성스럽게 불닭볶음면을 요리해줬습니다. 돌돌 말린 면을 한 입에 넣자 까르보 불닭볶음면의 맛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예상보다 매운맛에 콧물과 눈물이 나오면서도 크림의 감칠맛과 어우러져 정말 맛있었습니다. 중독적인 맛에 냄비의 내용물이 금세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독일로 돌아갈 때 꼭 사가겠다고 연수에게 말했습니다. 한번 먹어본 후에야 왜 항상 품절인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연수는 저에게 꼭 가보고 싶은 곳이 있다며 함께 가자고 했습니다. 연수가 추천하는 곳이라면 분명 좋을 것이라 생각하며 그녀를 따랐습니다. 하지만 도착한 곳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연수는 저를 정형외과 병원에 데려간 것이었습니다. 그곳에 도착하고 나니 얼마나 당황스러웠는지 모릅니다. 여행 중에 병원에 갈 일은 생각지도 못했었는데 그것도 정형외과라니요. 연수의 손을 잡고 병원 밖으로 나왔을 때 저는 왜 여기에 왔냐고 당황해서 물어봤습니다. 연수는 제가 생각지도 못한 이유를 말해줬어요. 그녀는 제가 일하거나 공부할 때 자주 뒷목을 잡고 아파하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아팠다고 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보며 저와 함께 한국에 왔을 때 꼭 정형외과를 방문해야겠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듣고 감사한 마음이 들면서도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제가 치료비를 낼 여유가 없기 때문이죠. 독일에서는 짧은 진료에도 상당한 비용이 들었고 제 상태는 꾸준한 치료가 필요한 것이어서 부담이 컸습니다. 이런 사정을 연수에게 털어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자 연수는 제게 진심 어린 눈빛으로 병원에 다시 들어가 보자고 했습니다. 이번 병원 비용은 자신이 내겠다면서 저를 진심으로 걱정하고 있었어요.
그 진심을 느끼고 저는 연수의 제안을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국 진료를 받기로 했고, 다행히 의사 선생님은 영어로 의사소통이 가능해서 큰 어려움 없이 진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처음 받아본 의료 서비스였는데 꼼꼼한 검사 결과 저는 거북목 증후군이 심각한 단계였습니다. 선생님은 도수치료와 물리치료를 함께 받을 것을 권유했습니다. 그날 받은 치료는 1시간 반 동안 이어졌습니다. 처음엔 낯설고 아픈 감정이 들었지만 점차로 뭉친 근육이 풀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치료를 마치고 나니 몸이 눈에 띄게 가벼워지고 기분도 매우 상쾌했습니다. 그런데 계산할 때 연수가 갑자기 치료비를 결제하겠다며 키오스크를 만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무슨 일인지 물었더니 한국병원에서는 이렇게 키오스크로 병원비를 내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저를 놀라게 한 건 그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결제 후 영수증을 받아보니 진료와 치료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독일에서의 진료 비용에 비해 훨씬 적은 금액이었습니다. 연수는 한국의 의료보험이 잘 되어 있어서 치료비 부담이 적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연수는 계속 치료를 받을 것을 권유했고 한국에서의 도수치료가 증상 완화뿐 아니라 재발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치료사들은 바른 자세와 운동 방법까지 알려준다고 하니 꾸준히 노력하면 독일로 돌아가도 거북목 증상 없이 지낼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연수의 진심 어린 걱정에 감동받아 저는 치료를 받기로 결심했습니다. 독일과는 비교도 안 되는 저렴한 병원비를 보며 한국에서 치료를 열심히 받아 목 건강을 회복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렇게 거북목을 치료하면서 한국에서 보낸 날들은 매일 새로운 발견의 연속이었습니다.